엔지니어의 한마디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레코딩 과정에서 VCA 컴프레서만 고집하는 이유. 자, 이건 제 이야기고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레코딩 과정에서 녹음되는 톤이 그래도 일정하게 들어오길 원해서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시간 때 얘기했던 tonal compression 기억나시죠? 이때 컬러 compression하고 tonal compression은 확실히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레코딩 과정에서 가급적 소스의 다이나믹만 조절되고 컬러 관련돼서는 그나마 일관적인 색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ratio 비율이 일 점 오 대 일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설정이면 돼요. 이때 컴프레서가 꼭 VCA 방식이 아니더라도 관계는 없어요. 일 점 오 대 일 이하로 세팅할 수 있는 게 핵심입니다. Tonal compression 이야기할 때도 언급했었지만 reduction이 막 사에서 육까지 왔다 갔다 하게 그렇게 녹음을 하더라도 톤 자체는 크게 변화되지 않아요. 만약에 톤이 여기서 변화가 심하다 그러면은 레코딩 과정에서 쓰기 힘들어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VCA 컴프레서는 예측이 충분히 가능하고 상당히 정직하게 반응을 합니다. Vari-Mu나 opto 방식처럼 톤 변화가 좀 격하게 느껴지거나 소리가 앞뒤로 좀 심하게 움직이거나 이럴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Reduction 변화가 크더라도. 컴프레서의 종류를 보면 Vari-Mu, opto, 에프이티, VCA, 다이오드 bridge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다루기 편하면서도 예측하기 쉬운 컴프레서가 VCA 컴프레서라는 거. 그래서 저는 지금도 레코딩 할 때만큼은 VCA 컴프레서의 낮은 ratio 비율 설정으로 해갖고 reduction이 이에서 육 디비 사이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안심하고 레코딩 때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레코딩 때 어떤 톤을 만들기 위해서 컴프를 쓴다 라는 관점보다는 가급적 연주자가 표현하고자 하는 소리를 최대한 지키기 위해서 컴프레서를 활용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관점에서 레코딩 과정에 VCA 컴프레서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